여러분, 서울에서 1시간 거리인 파주에 매매가 25억으로 매입이 가능한 호텔이 매물로 나왔대요. 30개의 객실과 부대시설을 갖추고 있고 최고급 시설 건축주가 직접 운영하고 있다는데요. 지금 매입하신다면 별도의 수리 및 건축 없이 바로 운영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지금 바로 안내할게요. 알토마토, 오늘은 경기도 파주로 달려왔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이 튼튼한 호텔이 바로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인데요. 지상 3층, 지하 1층 규모의 호텔이에요. 2012년 7월에 준공돼서 아직까지도 신축인 매물인데요. 공급 면적이 830제곱미터, 전용 면적이 595제곱미터, 대지 면적은 826제곱미터, 연면적이 830제곱미터에 달하는 호텔입니다. 30개의 객실과 부대시설을 갖추고 있고 최고급 시설 건축주가 직접 운영을 하고 있어서 더욱 매력있는 매물인데요. 총 8대의 차량을 주차할 수 있는 넉넉한 주차 공간도 확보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세히 한번 살펴볼까요? 호텔이라고 하면 무엇보다 이용 고객이 많아야 할 텐데요. 이 매물 LG 디스플레이 기숙사 만세대를 배후로 하고 있어서 인구가 무척 많아요. 뿐만 아니라 LG LCD 기숙사 및 협력업체 직원을 포함해서 총 5만여 명의 소비 세력을 갖추고 있어요. 가시성도 뛰어나고 접근성도 좋은데요. 기숙사에 거주하는 젊은 세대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는 곳입니다. 뿐만 아니라 주변에 다양한 시설들이 많은데요. 두원공과대학과 서영대학이 인근에 위치하고 있고 파주 프로젝트가 본매물 인근에 위치하고 있어요. 당동지구, 선유지구 등 다양한 산업시설을 근처에 둔 잠재고객 뛰어난 곳입니다. 무엇보다 LG LCD 후문에 있고 일산 및 금촌에서 최단거리이기 때문에 찾기 쉬운 곳이라는 점 기억해주세요. 현재 이 매물 매매가 25억 원에 매입이 가능한데요. 이 지역의 인원이 꾸준히 증원되어 2018년까지 무려 10만 명으로 증원될 예정이라고 하니 이 점도 기억해두세요. 미래 투자 가치 높고 앞으로 좋은 상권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는 곳이래요. 자, 그렇다면 이 매물의 매력 포인트 콕콕 짚어드릴게요. 매력 포인트 하나, 30개의 객실과 부대시설을 갖추고 있고 최고급 시설 건축주가 직접 운영하고 있다. 매력 포인트 둘, 총 5만여 명으로 2만 세대에 해당하는 소비 세력을 갖추고 있다. 매력 포인트 셋, 다양한 시설들이 근처에 있어 유동인구, 잠재고객, 배후 세력 뛰어난 곳. 서울에서도 가깝고 관리하기도 쉽고 무엇보다 지금 바로 운영하실 수 있다고 하니 더욱 궁금하실 텐데요. 전화 한 통으로 더 자세하게 상담받아보세요. 서울번호 02-2128-3838번 누르시고 코드번호 241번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알토마토 부동산 가이드 김주환이었습니다.